일, 이, 일.
아, 왜 나대는 거야, 웃참맨아. 죄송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웃참맨 먹방 로그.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웃참맨입니다. 진지하게 눈물의 웃참맨 송별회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면 재미없으니까 치킨 신메뉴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대한민국 치킨 신메뉴 나온 것 좀 알려줘. 시켜 먹을래? 아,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치킨이 나오는데 오랜만에 맥주랑 좀 매콤한 치킨 먹고 싶거든요. 이렇게 개리요? 어, 도착했다. 참지 마라, 겁먹지 마라, 망설이지 마라. 땡쇼크 시켰습니다. 와, 보실래요? 잠깐만, 제일 중요한 거 놓고 왔어요. 아, 아, 살 것 같다. 짜라짜라짠. 아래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세요? 일로와. 차렷! 시청자분들께 대한 경례 충성! 일단 한 입만 좀 하겠습니다. 음, 음, 와, 음, 음, 아, 와, 이게 진짜 매콤하긴 합니다. 예, 아, 진짜 매콤하고 매콤한 걸 맥주로 탁 잡아주면 기가 막히는 것 같아요. 진짜 먹방 유튜버도 괜찮지 않아요? 광고 좀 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제가 사실 이렇게 보여도 운동 십 년 차거든요. 헬스만 십 년 정도 됐는데 헬스를 시작했던 계기가 뭐였냐면 제가 스물두 살 때 동기놈이 하나 있었어요. 굉장히 투박한 부산 동기거든요.
진짜 헬스장에 미친놈이었어요. 진짜 헬스장에 미친놈이었고, 걔가 자꾸 저를 헬스장에 주말마다 혹은 평일날 일과 끝나고 저를 헬스장에 매일 데려갔어요. 진짜 계속 데리고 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냥 저 혼자 헬스장을 가고 있더라고요. 진짜 신기하게도. 제가 진짜 멸치였거든요. 지금은 평균 체중이 거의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고 있는데 등이 뭘 해도 넓어지지가 않았어요. 진짜로. 하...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딱 그러더라고요. lat pulldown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니 그따위로 해라. 그따위로 해도 몸 어차피 안 좋아져. 맨날 그 자리일걸? 막 이러면서 뭔가 상처라기보다는 자극제가 되는? 일단 그냥 바로 굽히고 한번 물어봤어요. 야, 나 진짜 등이 무슨 짓을 해도 안 넓어진다. 나 좀 한 번만 도와줘라. 근데 그 이후로 진짜 거짓말처럼 등이 좋아졌어요. 제가 그때부터 등 모양이 조금씩 바뀌었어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벽을 잡고 당겼어요. 그러니까 벽은 안 움직이니까 제 손이 당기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계속했어요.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턱걸이에도 적용을 시켰고 등 운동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에다가는 최대한 많이 적용을 시켰던 것 같아요. 저 진짜 정신 나간 놈처럼 운동했어요. 얼마 전 걸었던 오른발이 아직도 조금은 절뚝이 신세인데 하체 운동은 안 해도 상체 <laughs> 운동하러 맨날 맨날 헬스장을 가긴 했거든요. 일은 일대로 하면서 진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 근데 저보다도 열심히 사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진짜 리스펙하면서 저도 힘내서 열심히 달려야죠, 같이. 음. 아, 아 이제는 웃참맨 눈물의 송별회 영상을 한번 봐볼게요. 아 이거 어떻게 봐. 한번 꼭 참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댓글 이러고 나가서 웃참맨 브이로그 채널 만든 게 개웃김. 키키키키키. 웃어? 웃어? 말왕이 얼마나 입을 틀어 막았길래 조용한 줄 알았던 사람이 점점. 일단 난 바로 구독함. 지은 니은 재밌던데 말왕의 기운을 제대로 받은 건지 본인이 원래 그런 성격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재밌는 건 맞다. 웃참맨 벌써 그리우면 개추. 말고도 좀 보고 싶은 게 많은데 일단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이게 왜 나오는데요 처음부터? 아우 못 보겠어.
일, 이. 뭐 안 할 거야? 갈게. 일.
아, 왜 나대는 거야, 웃참맨아. 아, 저 이때 술 진짜 많이 마셨거든요, 진짜로. 혼자 마시면 맥주 두 캔이면 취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어, 여기 지금 로데오, 압구정 로데오거든요? 로데오에서 좀 한, 한 잔 제껴야지. 자, 일단 웃참맨이 일로 오세요.
맨날 로데오, 로데오.
일단 뭐 네가 시키고 싶은 거 씩씩하게 시켜봐.
치명적인 감자전 하나 씩씩하게.
치명적인 감자전이랑 모찌리 도후
모찌리 도우가 뭐야?
푸딩 같은 거 아니야?
야, 무슨 남자!
아, 왜요? 남자도 모찌리 도후 먹을 수 있죠? 예? 뭐라 하지 마세요.
후행 가지마.
아, 또 오만 원.
아, 오만 원.
아, 깨리깨리요?
이렇게 개리요?
같이 안 하는 거야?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라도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거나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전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원래는 다른 일들을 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음, 어떻게 보면 제가 배운 거라고는 진짜 군대, 유튜브, 크게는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서 이게 진짜 마지막쯤에는 생각이 아예 유튜브 쪽으로 도전을 해보자, 이게 싹 바뀌어가지고 목이 여기까지 차올랐었는데 진짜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진짜로. 그래서 퇴사 직전에 그래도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가 말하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힘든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부분은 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서 아, 그때 좀 진짜 많이 뭉클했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뭉클했습니다. 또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넘어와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이번에 야외도 잘 다녀왔고 어차피 앞으로 게스트로도 가끔씩 좋죠. 어, 한번 보고 싶다 할 때 한 번씩 와. 예.
저 진짜 보고 싶을 때 갑니다. 말씀하셨습니다. 한 내년쯤.
일단 이거 온것 좀 보여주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보세요.
치명적인 감자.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치명적인 감자, 감자탕?
아, 감자전 모찌리 도우.
이거는.
이게 대표님께서 주문하신
야, 그게, 그게 찐이야. 이게 진짜 안 주거든.
왜요? 모찌리 도우도 안 주거든요.
와사비, 와사비 너무 씩씩한 것 같습니다.
어, 씩씩하게 주는 거야? 이게 와사비든, 어? 와사바리든.
거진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먹어야지.
맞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억울해도 참고 넘기는 법도 배워야 해 나는.
맛있죠? 먹어. 음.
이거는
하하, 맞다. 와사비를 이따 바꿔줬구나.
오. 자, 이건 무, 무슨 마음을 담아서 한 거야?
사랑하는 마음.
후임 매니저 사랑하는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미안하다, 호연아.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다.
어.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에요. 내가 준 게 아니에요.
직장 내 괴롭힘 맞아요.
후임 위해서 준 거잖아. 나 폭주할까?
아니요, 죄송합니다.
술 좀 들어가긴 했는데 오늘 로데오 다 씹어 먹을까? 어, 로데오 씹어 먹고 싶 먹을까? 네. 아.
로데오 씹어 먹을까? 이러고 맨날 우리끼리 오락실 가서 오락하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눈물 날라 그래요. 안 볼래. 아, 그래도 마지막 정리는 해야 되니까 말씀드릴게요. 진짜 진심으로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군대 두 번 다녀온 것 같아요. 웃참맨 먹방 로그.